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팀을 수업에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선생님들은 스팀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들어보셨을까요? 혹시 이 단어를 들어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과학 선생님들만 수업하는 수업 방식이다. 어, 특별한 몇몇의 선생님들이 수업하는 방식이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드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어, 창의적 재량 활동 시간 또는 동아리 시간에만 활동하는 수업 방법이다. 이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나요? 스팀이란 과학, 공학, 기술, 예술, 수학을 총괄하여 수업하는 수업 방법으로서 융합적 사고력과 실생활 문제 해결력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입니다. 이렇듯 다교과 융합이기 때문에 많은 선생님들께서 뭔가 특별한 연수를 받고 과학 선생님들만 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기가 쉬운데요. 스팀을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스팀에 대해 직접 연수를 들으시고 교수학습 과정안을 만들어서 적용해 보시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연수를 들으셨다라고 해서 바로 교수학습 과정안을 작성하시고 수업에 적용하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존에 개발된 자료를 활용하시는 방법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기존에 개발된 자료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이미 기존에 개발된 자료는 스팀에 관련된 사이트에 모두 공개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스팀 사이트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에 관해 기개발된 자료들이 탑재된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활용하기에 가장 좋은 자료는 교사 연구의 성과물입니다. 제가 중학교에서 저의 과목인 수학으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심 과목과 연계 과목으로 분류되어 수학이 들어간 이천이십일 년 교사 연구회까지의 모든 결과 보고서가 검색되어 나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는 제목과 중심 과목, 연계 과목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고 어, 관심 있는 것을 클릭하셔서 다운받아 보시면 됩니다. 저 역시 어, 나와 있는 검색 결과들 중에 하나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스팀이라고 하면 과학 선생님들이 수업하신다라고 생각하기가 가장 쉽기 때문에 저는 과학이 포함되지 않은 어, 수학과 다른 과목들로 이루어진 것을 다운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다운받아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운받은 프로그램은 과학이 포함되지 않은 수학, 미술, 기술이 반영된 프로그램입니다. 다운을 받으시게 되면 프로그램의 연구 개발의 전체 과정에 대한 안내, 결과 보고서, 그리고 프로그램의 총괄표와 차시별 수업 지도안, 학생들의 활동지, 실제 수업 결과물 등을 모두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미 개발된 자료를 토대로 선생님들이 수업하시는 실제 현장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변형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시게 되면 어떻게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너무나 막막합니다. 연수를 수강하셨어도 연수가 끝난 뒤 바로 프로그램 학습 지도안을 작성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뭔가 기개발된 자료를 조금씩 변형하여 사용하시게 되면 아마 처음에 접근하시기가 조금 쉽게 느껴질 거라 생각됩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 완벽하게 시작하시기란 누구나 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고 하죠. 따라하고 그 안에서 조금씩 다르게 하시게 되면 선생님들 각자 자신만의 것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 하시다 보면 스팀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으신 순간이 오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스팀에 대해 관심이 갖게 되시게 되면 그때부턴 연수를 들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관련된 연수는 한국과학창의재단 종합원격교육연수원의 직무연수로 원격연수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학습 분야에 스팀 교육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교실 속 스팀 교육 입문 과정에 초등, 중학, 고교 과정이 상시 과정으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편하실 때 언제든 들으시게 되면 학교에서 운영하실 때 최소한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온 오프라인 blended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의 연수가 매년 개설됩니다. 연수 관련 사항은 보통 유월에 공문으로 어, 시행됩니다. 올해 유월에 개설되었고요. 어, 칠월 방학부터 십일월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사십오 시간 또는 육십 시간의 기초과정, 심화과정이 개설 운영됩니다. 매년 개설 운영되니 관심 있는 선생님들께서는 공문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스팀 관련 행사나 교사 대상 또는 학생, 학부모 대상 연수 등을 진행하실 경우 각 지역별 전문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스팀 소개의 스팀 전문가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지도가 뜨는데요. 우리는 경기도니까 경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경기도에 등록된 열일곱 분의 전문가 선생님이 검색이 됩니다. 고등, 중등, 초등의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요. 어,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하셔서 요청을 하시게 되면 선생님들께 전문적인 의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상세하고 전문적인 내용을 어, 요청하시고 거기에 따른 컨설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학교에서 전문적인 의견이 듣고 싶으실 때에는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들께 연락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어떠세요? 스팀 수업이 아직은 많이 낯서시죠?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으셨으면 당연히 아직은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천천히 한 시간, 두 시간씩 시작해 보신다면 학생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수업하는 한 방법으로 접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선생님들은 그 어떤 분들보다 훌륭한 전문가가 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의 다양한 수업 방식을 응원하며 그 열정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